안녕하십니까? 멘탈코칭하는 축구 감독입니다. 한국 축구 대표팀은 1차전에서 아랍에미리트를 1대0으로 꺾고 2차전에서 중국을 2대0으로 누르고 2연승을 달리며 최종 3차전전 결과와 상관없이 8강 토너먼트 진출을 조기 확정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각 조 1, 2위가 8강에 오릅니다. 2024 파리올림픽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을 겸한 이번 대회는 3위 이내에 들어야 올림픽 본선에 직행하고 4위는 아프리카 지역 예선 4위 팀인 기니와 플레이오프를 치러 이겨야 올림픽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한국 축구 대표팀은 조별리그 통과는 확정했지만 8강에서 수월한 상대를 만나기 위해서는 일본과 3차전에서 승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본에 승리하면 B조 1위가 되어 A조 2위인 인도네시아와 붙고 패하면 B조 2위가 되어 A조 1위인 개최국 카타르와 맞붙게 됩니다. 한국 축구 대표팀은 일본과 2년 전 언더 23 아시아컵 8강전에서 0대3으로 완패한 경험이 있습니다. 당시 일본은 파리올림픽을 준비하며 기준 나이보다 2살 어린 선수들로 팀을 꾸려 충격은 더 컸습니다. 지난해 항저우 아시아게임에서는 결승에서 일본을 2대1로 이겼는데 당시 경기에서는 매우 중요한 군면제 혜택이 걸려있어서 경기력으로 이겼다기보다는 군대를 안 가기 위한 정신력으로 이겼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 경기를 앞두고 황선홍 감독은 인터뷰에서 한일전에 대한 부담감은 있지만 승리에 대한 목표를 보였고 지금까지 전략적이고 계획한 대로 되고 있다고 했지만 앞선 두 경기를 통해 반복적인 측면 크로스를 통한 전략 외에 무엇을 보여주었는지 궁금하네요. 일본 축구 대표팀은 8강 경기를 준비하며 선수 로테이션을 활용해 부담 없는 경기를 치를 것으로 예상합니다만 일본 역시 한국과 경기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고 일본 역시 조 1위를 노리고 있기 때문에 다소 치열한 경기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